하나, 둘, 셋, 유하! 반갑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드디어 그때가 돌아왔습니다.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진행해오던 정기 컨텐츠가 있었죠. 런민기 대 피큐큐 약간의 그 핸디캡을 줘가지고 뭐 핸디캡 매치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것을 사 탄, 사 탄을 진행할 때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하냐고 질문을 주셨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회수가 잘 나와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오늘 어떤 핸디캡으로 진행하는지는 일단 디스코드 연결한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Hi hi. 그 사키 해봤어? 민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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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스포, 아.
아 뭐야 너 해? 말 안 했어?
저 핸디캡은 뭔지 말 아직 안 했어요. 자, 오늘 진행할 핸디캡 매치, 제 핸디캡은 바로 이제 조작키 들어가시면 삼 키 모드랑 사 키 모드를 나눠서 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 이걸 사 키 모드로 한번 게임을 해볼 겁니다.
그죠?
형, 이거 사 키 모드인데 좀 커스텀 해도 되죠?
오케이. 아 쌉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사 키 모드는 거의 카로플 지금 나온 지 여섯 달이 됐는데 여섯 달 동안 한 총 사 키 모드 플레이 타임이 한 십 분도 안 될걸요, 여러분들? 어.
오. <laughs> 어, 드디어 이길 수 있나 그러면은?
아, 이거는 솔직히 저도 장담 못하겠어요. 이길 수 있다고.
오케이 그럼 첫 판 고가 괜찮지?
오케이. 이번에 오 선으로 하나요?
오 판 삼 선이 낫지 않을까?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판 삼 선.
민기 화이팅.
오케이.
아, 잠깐만. 나, 이, 아, 될라나?
아 제발.
오. 어, 뭐야?
어때? 너 어디가?
아, 키가 씹, 키가, 키가 씹혀.
<laughs>
잠깐만.
아 옛날과는 약간 살짝 좀 다르다고. 나 랑도 깨고 고수의 향기도 원투만에 깼어.
아니, 형 왜 빠꼬수임?
뭐 아니 너 어디 있어? 미니맵 안 보이는데?
<laughs> 형, 이거 뇌절 시계 오는데요?
어 뭐지?
아, 자, 적응 다 돼간다. 그만 따라감. 아니, 이번엔 진 것 같은데, 확실히.
없는 뒤에?
형, 이거는, 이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아 사키는 조금 에바야?
<laughs>
<laughs> 아니 계속 벽에 박나 본데?
아, 뇌절아, 잠깐만.
아니 너 반대로도 하고 있었다며 도희.
예.
그래서 그, 그 후폭풍이 지금까지 전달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까 컨텐츠 이상한 거 하고 있었어가지고. 아, 적응이 될 듯 말 듯 안 되네.
어머.
형, 왜 이렇게 멀어요? 잠깐만. 아이, 왜 빠꼬, 빠꼬.
아니 이걸 retire 시키나 설마?
왜 빠꼬수가 됐어, 갑자기?
아니 너가 루키 라이센스가 된 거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이거 리타는 안 되겠다.
잠깐만, 이거 <laughs> 큰일 났는데?
그래? 사사. 사사.
아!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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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어? 안 보이는데? 어, 왔다.
아, 됐다, 됐다! 아! <laughs>
들어왔네.
와, 와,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 사키 진짜 빡센가 본데? 그러면은 진 사람이 방장 갖는 걸로.
아니, 형, 근데 저한테 이거 주셔봤자 이게.
아니, 약간 어려운 맵들 하면 되잖아. 어려운 맵들.
그렇죠. 아예 이제 큐큐형 못 달리는 맵.
그지?
이런 거.
와, 나 이거는 못하는데?
<laughs>
가보시죠.
까보시죠.
와, 이 맵 그 타임 어택 하는 거 런튜브에서 봤는데?
<laughs> 형님, 긴장하세요.
<laughs> 오케이.
어, 아, 제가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맵이 어, 어떤지는 알아. 나는 달릴 줄은 모르는데. 여기에서
어!
이렇게 하고.
어!
어?
야, 이거 진짜 가능성 보인다, 얘들아! 어!
아, 아 잠깐만. 아니, 나 이 맵을 어, 근데 진짜 루키가 됐는데? 이거 따라가 볼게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끝났다. 님들 벌써 결과가 보입니다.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제 또 벽에다가 박을 수도 있거든?
아, 형님, 설마, 설마요. 저희 벌써 적응 다 돼갑니다.
아, 안 되는데, 그러면은? 벌써?
슬슬 느낌 오거든요?
어, 근데 개멀다.
아! 아!
<laughs> 왜, 왜?
아니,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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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있었어요.
오케이. 이거 근데 그 지면은 큰일 나는 게 민기는 포하다도 있거든요? <laughs> 아니, 그 맵들을 연습을 했었어야 됐네.
<laughs>
아, 잠깐만, 저 보인다.
아니, 어차피 진 사람이 메꾸는 거니까 상관없죠.
오케이. 뒤통수 보입니다.
뒤통수만 보일 겁니다, 이제.
<laughs> 어, 이제 사키 아직, 아직, 어, 저기 보이긴 하는데, 빨간색 점이. 어, 맵 진짜 어렵다.
어려운 맵 하니까는 쉽네, 이게 게임하기가. 사키모드가.
쉬운 맵으로 가야겠다. 빌리지 우나 이딴 거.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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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언을 해버렸구만.
<laughs> 어?
아, 약점 노출이라니.
어, 근데 진짜 머네? 슉? 슉? 어, 겁나 멀어.
됐다. 형님, 큰일 났어요, 이제. 저 어려운 맵도 이 정도를 달릴 정도면 이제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쉬운 맵도 이제 끝났다 볼 수 있습니다.
못 달리겠구만. <laughs> Bluffing 안 통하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빠르다. 너 이거 원래 몇 초 나와?
저 이거 십일 초요.
<laughs> 이미 retire 됐네 그러면은.
<laughs> 이십삼 초 나왔어. 뭐야 이거.
어, 개어렵다.
어?
아, 무슨 맵 하지? 아, 여러분 무슨 맵 하죠? 아, 나 떠올랐어 민기야. 이거.
와, 잠깐만 형 지금 저 노이 노이로제 걸렸어요 지금. 보여
아, 왠지 보이는데. 나 근데 이거 배지 끼고 투부까지 성공했어, 두 번.
보여드려야겠네. 투보요?
음. 보여줄게 민기야. 이번에는 리타도 조심해. 형 랑이야 랑.
어허, 베테랑. 어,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잘 달리지?
형님 말씀드렸잖아요. 저 적응 끝났다고. 어? 어?
어, 뭐야, 삼, 쓰리. <laughs> 야, 네 번을 박는 거 처음 본다.
아, 그럴 수 있어요.
어, 잠깐만, 집중해야겠다. 저 말 안 할게요 여러분. 사운드 안 채움.
나도 안 채움. 수고. 어! 어! 아!
<laughs> 어디가? 아, 나이스. 잠깐만. 아, 안 웃음 저 이김.
아, 저 빡겜합니다. 긴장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빡겜. 이거는 선택한 맵은 이겨야 돼.
투보 갑니다. 긴장하세요. 으! 오? 어?
돼!
야, 거의 잡았다 그래도. 오! 야, 가능성 보인다. 빠방! 그렇지. Hi?
아, 저게 걸렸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아, 절대 안 걸리죠? 여기 부스 쓰고.
여기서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민기야? 여기서?
자하!
여기서? 보여줘, 여기서 떨어지는 거!
아,
할 수 있다!
으, 아!
나이스. 오, 어, 개 떨린다. 보인다! 끝난다!
아! 아, 이거 실터 진짜. 아! 아!
아, 나이스!
아!
오! 오!
아!
오, 쉣! 아! 어, 겁나게 어렵네.
아! 아, 진짜 이 뇌절만 안 와서 무조건 이겼는데 진짜. 큐큐 형이 못할 만한 맵이, 아, 아니다. 이거 할게요.
어떤 맵? 오, 사빈곤? 자, 민기야, 마지막 판으로 그냥 우리 빨리 녹화 끝내게 해줄게. 아, 진짜로.
어허, 절대 그렇게는 안 되죠.
어, 적응됐어?
아, 이거는 형님.
이거는 못 달릴 수가 없죠, 형님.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달려? 어?
네.
아, 사 키보드 뭔가 불편해.
둘 다, 둘 다 오디오 안 채우는 것 봐. <laughs>
와! 가자!
여기서 뚜두리 끌기 끌기 쇼
아, 왜 이렇게 잘 달리지?
쇼, 쇼?
어!
아!
형 평소에 밥 먹고 카루풀만 하죠?
여기서 아니지. 짜! 와, 근데 사키모드 진짜 적응됐나 보다. 빨리 끝내야겠다 이거. 이거 연장전 가면 진다 이거.
아! 제가 한 판만 나에게 기회가 더 생겼으면. 아! 뇌절 안 된다!
야, 육 개월 만에 진짜 처음 이기나?
아.
핸디캡 매치? 제발! 아, 막았어! 아, 잠깐만!
오케이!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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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Hi? Bye?
어, 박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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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박죠?
절대 안 박죠? 여기부터는 그냥 제 홈그라운드죠?
박죠? 박죠? 여기서 박죠?
절대 안 박죠?
여기서 박죠?
어, 절대 안 박죠?
오! 오!
아!
오!
왜 키 씹혀?
오! 오! 오!
어!
어?
아, 왜 키가 씹혀? 아! 아! 지지. 아, 뇌절만 없으면은, 아!
아.
아, 아, 아,
야, 사키가 진짜 끝판왕이었나 보네. 겁나 어렵나 보다.
아, 아.
<laughs> 야, 그러면 보너스 클립으로다가 진짜 그냥 런민기 대 피큐큐 그냥 한 판만 더 하자.
형님, 그거 통편집 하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오케이. 리타만 안 당하자.
<laughs> 저 이번에 말 하나 집중합니다.
오케이. 소나타컵 우승자와 달릴 수 있다니. 아, 잠깐만. 벌써 멀어지는데?
바이.
기다려, 기다려.
아, 근데 나 이거 적응 안 돼.
기다려, 딱.
잠깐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아, 사키 하다 해서?
야, 아까, 아까는 좌우 반전하고, 이제 형이랑 일 대일 할 때는 사 키 모드로 하니까는 정상 주행법이 좀 엉망이네요.
어, 그래도 뒤통수는 보여, 계속.
이제 그, 그거 사라질 거예요, 조만간.
아, 나 로비 그래도 꽤 하는데 어디 갔지?
어?
어, 저기 보인다. 뒤통수.
잠깐만. 아, 뒤통수 숨겨 빨리.
뒤통수 보인다!
뿅 숨겨버리고.
저기 있다, 있다. 보였다!
숨겨 숨겨. 뒤통수 빨리 없애.
보였다! 없어졌다! 보였다!
<laughs>
없어졌다! 보였다! 없어졌다! 아, 없어졌다! 보였다! 없어졌다!
이제 완전히 안 보일 거예요.
안 보인다! 없어졌다! 보였다!
<laughs>
없어졌다! 어, 없어! 없어! 이제! 잠깐만. 점 어디 있어? 어, 진짜 어디 갔지? 어, 보였다! <laughs> 잠깐만, 어디 갔어? 어, 또 보였다! 없어졌다! 이제 안 보인다. 와, 뭐지?
아, 카로플 실력 떨어졌다. 이상한 컨텐츠 하다가. <laughs>
와. 아, 그래도 우승하고 이제 약간 휴가 보내는 느낌이지.
그죠?
와, 오십사 초.
아, <laughs>
오십팔, 오십팔, 오십팔 들어왔다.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은 야물딱지게, 와, 반년 만에 그러면은 <laughs> 이긴 걸로 하고, 다음번에 또 재미난 매치가 있다면은 민기랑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 마지막에 유바!
뭐 다 같이 같이 해요?
어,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누가 해요?
너가.
<laughs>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유바 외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유바!
유바! 오케이! <laughs>